<laughs> 리키, 리키, 먹을 것을 가져왔어, 리키. 네 나이 때는 많이 먹어야 잘 자라난단다. 리키, 어서 먹어. 내가 가져왔으니까. 왜 그래, 리키? 입맛이 없어? 왜 그래, 리키?
나 이제 네 파트너 안 할래.
으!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 리키?
지금까지 참고 있었는데 솔직히 너 목소리 존나 이상하고 담배 냄새도 존나 나. 너 때문에 나한테도 담배 냄새 옮아서 형들이 담배 피냐고 존나 꼽주잖아.
리키, 사람이 살다 보면 리키, 존나 힘들면 담배를 좀 필 수도 있는 거야, 리키.
네가 뭐가 힘든데? 뭐가 그리 힘드냐고!
일단 난 팔다리가 없어, 리키.
뭔 개소리야. 네 밑에 그건 뭔데?
이건 내 젖꼭지야, 리키. 내가 그래도 너 굶기지 않으려고 젖꼭지 쓸려가는 거 참아가면서 먹을 거 존나 열심히 구해왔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리키. 뛰어다닐 때마다 젖꼭지의 자극 때문에 멋대로 모이가 흘러나온 기분을
아, 알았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이제 그만해.
우리 이제 화해하는 거야.
그래.
야호!
아, 씨발, 모유 냄새.